오늘은 대한민국 야구 팬들에게 많은 사랑과 관심을 받고 있는 야구 예능 프로인 최강야구 출신의 막내 4인방의 최신 근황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999년에 태어난 황영묵은 지난 2024 kbo 리그 신인 드래프트에서 4라운드 1번 전체 31순위로 한화의 지명을 받아 계약금 8천만 원을 받고 프로에 입단했으며 이후 개막 엔트리에 승선했지만 데뷔전을 치르지 못하고 3월 27일 1군 엔트리에서 말소되었습니다. 하지만 4월 9일 다시 1군에 call-up되어 call-up 당일 두산 베어스전에서 대수비로 kbo 리그 1군 데뷔전을 치르게 됩니다. 이후 햄스트링 부상으로 전력에서 이탈한 주전 유격수 하주석의 빈자리를 대신하여 경기에 출전하는 횟수가 많아졌으며 예상외로 공수에서 모두 엄청난 활약을 보여줍니다. 4월 한 달 기록이 48타수 17안타 1홈런 타율 3할 5푼 4리를 기록하며 하주석의 빈자리를 넘어 한화 이글스 팬들을 깜짝 놀라게 했으며 5월 중순을 넘어가는 현재 기록 역시 4월만큼은 아니지만 타율 2할 9푼 9리를 기록하며 맹활약을 펼치고 있습니다. 이런 공수에서 좋은 활약 덕분에 무기 배치라는 닉네임까지 얻어 많은 사랑과 관심을 받고 있는 황영묵. 아직 초반이긴 하지만 신인상 후보로 거론될 정도인데요. 과연 신인상을 탈 수 있을지 많은 야구 팬들이 주목하고 있습니다. 2001년에 태어난 고영우는 지난 2024 kbo 리그 신인 드래프트에서 4라운드 전체 39번으로 키움의 지명을 받아 계약금 7천만 원을 받고 프로에 입단을 했으며 3월 23일 프로야구 개막전 엔트리에 이름을 올려 기아 타이거즈와의 개막전 경기에 대수비로 출전하여 1군 데뷔전을 치렀습니다. 그리고 3월 31일 LG와의 경기에서 첫 안타를 신고했으며 4월부터는 꽤 많은 경기인 14경기에 출장하여 37타수 11안타 0홈런 타율 3할 1푼 6리를 기록하여 코칭 스태프에게 강한 눈도장을 찍게 됩니다. 그리고 5월부터는 거의 매 경기에 출전하고 있으며 5월 하순 현재까지 기록은 3할 5푼 8리의 고타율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에 고영우 역시 황영묵처럼 신인상 후보로 거론되고 있으며 황영묵과의 선의의 경쟁을 기대하고 응원하는 팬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2001년에 태어난 정현수는 지난 2024 kbo 리그 신인 드래프트에서 2라운드 전체 13번으로 롯데의 지명을 받아 계약금 1억 5천만 원을 받고 프로에 입단을 했습니다. 하지만 1군 엔트리에 포함됐으면 하는 팬들의 기대와는 달리 정현수는 1군 엔트리에 포함되지 못하였고 이후 4월 10일이 돼서야 1군에 call-up이 됩니다. 그리고 다음 날인 4월 11일 삼성전에서 구원투수로 1군 마운드에 올랐지만 상대 타자에게 볼넷을 내어주었고 정현수는 곧바로 강판이 되고 맙니다. 그 길로 또다시 2군으로 내려가게 된 정현수. 하지만 현재까지 2군 성적은 꽤나 좋은 편인데요. 12게임에 나와 20과 3분의 2이닝 1승 1패 5홀드 평균 자책점 2.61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루빨리 1군 마운드에 다시 오르는 정현수 선수의 모습을 팬들은 기대하고 있습니다.
2000년에 태어난 원성준은 지난 2024 kbo 리그 신인 드래프트에서 드래프트 마지막까지 그 어떤 구단으로부터도 지명을 받지 못해 최강야구 제작진과 많은 팬들에게 눈물과 아쉬움을 남겼던 선수인데요. 하지만 기적적으로 드래프트 종료 얼마 후 키움 히어로즈로부터 입단 테스트 제의가 왔고 원성준은 입단 테스트를 준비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소식을 들은 최강야구 김성근 감독은 원성준을 불러내 1대1 코치를 직접 해주게 되는데요. 그 결과 원성준은 입단 테스트에 합격을 하게 되고 그렇게 고영우와 다시 키움에서 한솥밥을 먹게 됩니다. 그렇게 키움에 입단한 원성준은 아직 1군에 콜업이 된 적이 없으며 현재 2군에서 열심히 훈련과 경기를 소화하고 있습니다. 그의 현재 2군 기록은 5월 하순을 기준으로 38타수 10안타 2홈런 3도루 타율 2할 6푼 3리를 기록하고 있으며 하루빨리 1군에서 열심히 치고 달리는 모습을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